안녕하십니까. 김상범의 풍수이야기의 김상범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육십갑자와 나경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경의 사 층의 글자 배치와 그 다음 각 층들의 간단한 내용, 그리고 좌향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패철을 배우기 위해서 갑자, 을축, 병인, 정묘라고 하는 천간과 지지를 공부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이 패철입니다. 이 패철을 보면 여러 동심원들이, 여러 원들이 쭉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원이 총 작은 원서부터 점점점 원이 커나가면서 이 바깥에까지 큰 원이 있게 되는데, 여기서 제일 작은 원을 일 층, 그 다음 두 번째 작은 원을 이 층, 삼 층, 그 다음 여기 까만 글씨 쪽으로 바탕 글씨로 되어 있는 것들이 사 층, 그리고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 이렇게 크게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 층서부터 밖으로 나갈수록 구 층, 아홉 단계까지 있다고 해서 구 층 패철입니다. 더 큰 패철은 이십 몇 층, 팔, 이십 몇 층 패철, 뭐 십삼 층 패철 이렇게도 나누게 됩니다. 여기 부분에서 오늘 필요로 한 부분이 이제 그대로 확대시켜서 제일 필요한 부분만 지금 이 종이에다가 옮겨 놓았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은 이 패철 부분에서 패철 부분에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사 층 부분에 필요한 부분을 여기를 그대로 이제 해놓은 것입니다. 이것들이 패철의 기준이 되는 층이 됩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까지 있게 되는데 그 중에 사 층이 패철의 기준이 되는 층입니다. 그래서 이 틀을 먼저 알고 나머지 것들을 안으로 해석해 나가고 바깥으로 해석해 나가는 방법을 취하면 된다 하겠습니다. 그럼 이 숫자 다음에 자, 여기에 임이라는 글자 옆에 자, 자라는 글자 옆에 계, 계라는 글자 옆에 축, 축이라는 글자 옆에 간, 이런 식으로 쭉 돼 있는데 이것이 한눈에 보면은 아, 어떻게 저거를 다 알 수 있을까 헷갈리는데 글자는 이 패철 안에 있는 글자는 총 스물여섯 글자밖에 없습니다. 구 층의 패철 안에는 글자가 한자가 스물여섯 글자밖에 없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글자 천간글자 갑을병정이라고 하는 글자 총 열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라고 하는 글자 열두 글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 괘에서 따지는 글자가 있습니다. 건, 곤, 간, 손. 건, 곤, 간, 손이라는 글자 네 글자를 합해서 총 몇 글자가 있다? 스물여섯 글자밖에는 없습니다. 그 중에 이 안에 들어간 글자는 총 스물네 글자입니다. 스물네 글자예요. 여기 사 층에 있는 글자는 스물네 글자입니다. 그럼 스물네 글자가 삼백육십 도를 돌고 있으니까 삼백육십 도를 스물네 글자가 돌고 있으니까 여기서 나누기를 하면은 총 한 개의 폭이, 요 한 개의 폭, 한 개의 폭이 몇 도씩이냐면은 십오 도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글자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글자들 다 나오니까 요 네 글자, 사상 팔 개, 팔 개에서 사용되는 글자 요 네 글자만 이제 조금만 숙달시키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은 어떻게 배속되어 있다? 동서남북으로 따지자면 목기운 쪽에 동쪽에 갑을이 있다. 화는 남쪽인데 병정이 있다. 그 다음 토는 중앙인데 무기가 있다. 그 다음 서쪽은 금기운인데 금기운에는 경과 신이 위치하고 있고, 수에는 북쪽을 의미하는데 여기에는 임과 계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동쪽에는 지지는 인묘진, 그 다음 남쪽에는 사오미, 그 다음 서쪽에는 신유술, 그 다음 북쪽에는 해자축이 지지가 위치하고 있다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묘가 정동쪽, 오가 정남쪽, 유가 정서쪽, 그 다음 자가 정북쪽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두 개를 합해서 이 그림이 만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자, 스물네 글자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그것들이 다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일단 이 열두 글자, 지지의 열두 글자는 다 있습니다. 자, 오, 묘, 유, 그 다음 축, 인, 진, 사, 미, 신, 술, 해. 자, 이렇게 여기에는 전부 다가 자축인묘 진사오미가 들어가 있는데, 그럼 몇 개가 더 있, 몇 개가 쓰여졌습니까? 열두 개가 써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열두 개를 이제 채워 넣으면 되는데, 그럼 요 사이사이마다 이제 한 글자씩 들어가면 돼요. 자, 자에서부터 시작을 해봅니다. 자, 하나 띄고 축, 하나 띄고 인, 하나 띄고 묘, 하나 띄고 진, 하나 띄고 사, 하나 건너 오, 건너서 미, 건너서 유, 아, 신, 건너서 유, 건너서 술, 건너서 해. 이렇게 한 칸씩 건너뛰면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는 다 있습니다. 근데 그럼 여기에서 지금 표가 자, 묘, 오, 유는 이제 사각형들이 쳐져 있습니다. 여기 패철에서도 봐도 이 패철에서도 자, 묘, 오, 유에는 까만색이 칠해져 있죠. 그래서 자축인묘 진사오미가 이제 한 칸 건너씩 똑같이 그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가운데 여기에 어떤 글자들이 들어가게 되느냐? 이제 이쪽에 천간 글씨를 한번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쪽에는 갑과 을이 있다 했습니다. 그럼 요 묘라고 하는 글자 아래 위로 갑, 을을 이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 남쪽에는 병정이 있다 했습니다. 요 사각형 친 오라고 하는 글자 양옆으로 병정 요렇게 쓰면 되고, 토는 중앙이로서 무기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뭐가 있습니까? 바늘이 있죠. 그러니까 바늘이 있는 자리는 무기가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까 요 글씨는 빼고, 그 다음 서쪽으로 갔을 때는 천간 글자 경과 신이 어디 위치하느냐, 요또 사각형 친 글자 아래 위로 경과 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 또 사각형 친 양옆으로 임과 계라는 글자가 이렇게 배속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묘라는 글자 아래 위로 갑을 여기 써 있습니다. 그 다음 오라고 하는 글자, 이 사각형 까만색 사각형 글자 양옆으로 병정, 병정. 그 다음 무기라고 하는 것은 없고 여기에 글씨가 쓸 수가 없고, 유라고 하는 까만색 친 글씨 양옆으로 경과 신. 그 다음 자라고 하는 북쪽으로 사각형 친 글자 양옆으로 임과 계, 이런 식으로 현재 쓰여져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여덟 개를 썼습니다. 나머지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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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네 글자만 이제 첨가를 해서 집어넣으면 이 글자가 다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요 네 글자들은 어떤 글자들이 집어넣게 되느냐? 사상 팔 개 중에 팔 개 중에 네 글자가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서북쪽에는, 요건 할 수 없이 그냥 외우십시오. 서북쪽에는 건이라고 하는 글자가 건 배치하게 되고, 그 다음 이쪽에는 간이라고, 동북쪽에는 간이라고 하는 글자가 배치하게 되고, 다음 동남쪽에는 손이라고 하는 글자가 배치하게 되고, 서남쪽에는 땅을 의미하는 곤이라고 하는 글자가 배치돼서 전부 다가 한 바퀴 빙 돌면서 십오 도 각도씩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글자, 자, 서북쪽에 있는 글자 하늘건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는 간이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 동남쪽에는 손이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가 있고, 서남쪽에는 곤이라고 하는 글자가 딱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글자? 이 안에는 스물네 글자만 있다고 했습니다. 스물네 글자가 몇 도씩? 한 칸당 십오 도씩 이제 배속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배속되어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 여러분들이랑 같이 지금 같이 이제 생각하시면서 해보겠습니다. 진, 사, 미, 신, 술, 해. 이랬을 때 자가 동그라미, 묘가 동그라미, 오가 동그라미, 유가 동그라미입니다. 정북쪽, 정동쪽, 정남쪽, 정서쪽입니다. 여기에서 글씨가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는 열두 글자가 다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네모, 칭, 칸 양옆으로 천간 글씨, 갑을병정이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이쪽은 묘는 동쪽이고 나무니까는 천간에 갑, 을이라는 글자가 들어가게 되고, 오라는 글자는 화의 기운이니까 천간에 화, 병정이 들어가게 되고, 무기는 여기 나침판 바늘이 들어가니까 못 들어가고, 유자리에는 금의 기운의 성질을 가진 금과 신이 배치하게 되고, 그 다음 자 양옆으로는 수의 기운인 임과 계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 다음 빈 것은 이쪽에 네 개, 이쪽에 네, 네 개가 있게 되는데, 여기에는 팔 개라고 하는 글자 중에 네 개를 사용해서 서북쪽에는 건, 동북쪽에는 간, 동남쪽에는 손, 서남쪽에는 곤이라는 글자로 만들어져서 이 스물네 글자가 쭉 한 바퀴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운이 어떻게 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런 식으로 시계 방향으로 쭉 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기준층을 가지고 나머지 패철들을 계산하면 된다 하겠습니다. 나경에서는 좌향이라고 하는 단어가 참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경에서 이 좌향이라고 하는 말은 아, 나침판을 사용해서 우리 건축물이 어디 방향으로 향할 것이냐, 남향을 할 것이냐, 동향을 할 것이냐, 동남향을 할 것이냐, 우리 집 전통가옥이라면 대청마루가 동향을 할 것이냐, 남향을 할 것이냐, 서향을 할 것이냐 따지는 것이 이 좌향입니다. 그래서 좌, 앉을 자자, 어디에 앉아서 대청마루나 안 그러면은 우리 집 센터에 앉아서, 즉 우리 집이라고 하는 혈자리에 앉아서 어디를 바라볼 것이냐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남향집, 동향집, 다음 뭐 동남향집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패철에서는, 나경에서는 이것보다는 좀 더 세분화시켜 가지고 우리 좀 전에 배웠던 이 글자를 사용을 해서 방향을 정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정남향집이다라고 하면 이제 어떤 집이 될까요? 자, 여기 전통가옥이 있습니다. 서원의 강당 형식을 만든 집인데 가운데가 대청마루고 이쪽에 이제 방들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이고 그 다음 이쪽 뒤가 뒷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집이 어디를 향하고 있다? 빨간색을 가지고 화살표를 표시했습니다. 뒤에서부터 앞쪽을 향하고 있다. 이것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정북쪽, 정동쪽, 정남쪽, 정서쪽이다. 그러면 이렇게 되어진 집은 우리 그냥 일반적인 말로는 정북쪽에서 정남향했으니까 남향집이라고 이름을 하게 되겠죠. 근데 풍수에서는 이거를 정확한 용어가 있습니다. 뭐라고 하느냐 하면 좌에서 오를 향했으므로 좌에서 앉아서 좌쪽 뒤쪽에 좌쪽에서부터 오쪽으로 정남쪽인 오쪽으로 향한다, 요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자 오향 하면은 자라는 정북쪽에서 그 다음 정남쪽으로 향했다, 이런 소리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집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말을 하면 될까요? 뒤에 있는 거를 임자에 앉아서 병 쪽으로 바라봤다. 임자 병향. 임자 병향이라 이름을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서남쪽 집이다 그러면은 축이라는 글자 쪽에서 미쪽을 향하고 있다 그러면 축자 미향이라고 이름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서북쪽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면 건좌 손향집, 동남쪽으로 향한다, 손향집이라 이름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혹시 이렇게 네 글자로 쓰는 것이 정식 명칭입니다. 근데 행여 이 네 글자 중에 두 글자만을 사용을 해야 된다면 어느 글자가 더 중요하냐?
이 글자들, 이 글자들이 더 중요합니다. 이 글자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덤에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이제 절을 할 수 있는 그 앞에 이제 돌들에 새겨져 있는 것들을 보면 어디 밀양박씨의 누구누구 지묘 해놓고 뒤에 무슨 자 이러고 딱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네 글자를 다 쓰는 곳이 있고 두 글자만 쓴 곳이 있는데 두 글자를 쓴다면 이런 글자를 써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어느 이제 무덤 봉분에 갔더니 아 이런 글자가 써 있더라 그러면은 계자 정향이라 이름하면은 이런 방향으로 봉분이 있다는 소리인데 그 중에서도 어느 글자를 쓴, 두 글자만 쓴다면 어느 글자를 쓴다? 계자라고 하는 글자를 쓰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왜 거기에 상석에다가 무덤이 있습니다. 무덤 앞에 이제 이런 돌들이 있지 않습니까? 돌들에 여기에 누구누구 누구 지묘 해가지고 여기에 계자, 계자라고 두 글자만 딱 써놓는데 이건 왜 그러느냐? 행여 봉분을 다시 열었다 닫는다거나 안 그러면 봉분이 좀 다시 흐, 흐트러져 가지고 다시 개축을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그때 상황이 아 그러면 허물었다가 다시 공사를 할 때 계자 방향으로 다시 봉분을 세우면 어, 옛날과 똑같이 세울 수 있다 해서 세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아파트에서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다? 아파트에서는 베란다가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가 좌향이 됩니다. 들어오는 출입문이 아니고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하는 것은 베란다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도 역시 여기가 측면이고 앞에가 이제 베란다들이 있는 곳입니다. 예, 뒷면이고요. 그래서 뒤에서 와서 뒤에가 자가 되겠죠. 앞쪽으로는 향이 되겠죠. 그럼 이 아파트도 역시 똑같이 아, 이 아파트 집은 이런 집이다. 우리 집 아파트는 이런 집이다. 그러면은 자자 오향집입니다. 대문이 이쪽에 붙어 있든 대문이 이쪽에 붙어 있든 이쪽에 붙어 있든 현관문이 어디에 있든 상관없습니다. 베란다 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를 보는 것입니다. 이러면은 자자 오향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해자 사향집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되어 있는 집이 있다 그러면은 서북쪽에서 동남쪽으로 향하고 있는 집은 아, 술자 진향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랬을 때 아파트 같은 경우에서는 폐철을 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밑에 파이프 배관들이 막 흘러다니고 있어서 그 아파트의 집에서 바로 재게 되면은 동파이프 때문에 폐철 나침판이 제대로 정확한 방향을 가리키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아파트 단지 뭐 백일 동이면 백일 동, 백이 동이면 백이 동, 이 전체가 다 똑같은 일 호든 이 호든 삼 호든 사 호든 다 똑같은 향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깥에서 여러 번, 열 번 이상을 나침판을 가지고 무슨 자 무슨 향인가를, 이 동이 무슨 자 무슨 향인가를 알고서 자기 층에 올라가 가지고 아, 우리 집 아파트 동은 무슨 자 무슨 향이구나 하는 걸 알고 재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나경, 구 층 나경에 대해서 이제 각각 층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경에서 안쪽서부터 동심원이 총 몇 개다? 구 층 패철은 아홉 단계가 있다고 해서 구 층 패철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안에서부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 이 화면에서 보면 확대한, 이것을 그대로 확대한 것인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복잡한 글들이 많아서 제가 굳이 쓰질 않고 층으로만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기준이 되는 층은 몇 층이 된다 했습니까? 이 사 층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는, 이 안에는 바늘이 있게 되고 일 층은 무엇을 의미를 하게 되느냐? 일 층은 황천사를 찾는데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이 층도 황천사를 찾는데 사용을 합니다. 요 황천사를 찾는 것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삼 층은 삼합오행이라고 하는 글자들이 적혀 있습니다. 요 삼합오행은 뭐냐 하면, 아, 우리가 돼지, 토끼, 양띠는 네 살 차이, 여덟 살 차이는 뭐 합이 좋다는 소리도 있죠. 호랑이, 말띠, 개띠는 또 합이 좋다는 소리도 있고 네 살 차이들. 그 다음 뱀, 닭, 소띠 뭐 네 살 차이들, 여덟 살 차이들. 그 다음 원숭이, 쥐, 용띠들이 또 네 살 차이, 여덟 살 차이가 돼서 합이 좋다 하는 식으로 된 글자들이 있는데 그것이 삼합오행층입니다. 그 다음 사 층은 그야말로 기준층입니다. 기준이 되는 층으로서 제가 요 돌아가는 것까지 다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 다음 오 층은 요 제가 빈 공간인데 여기는 이제 빈 공간으로 제가 적어놨는데 오 층, 칠 층, 구 층은 제가 빈 공간으로 그려놨는데 실질적인 패철에서는 글자들이 빽빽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빽빽한 글자들을 얘 다 적기가 어려워서 여긴 안 적어놨고, 여기에 있는 오 층, 오 층, 칠 층, 구 층은 이제 무덤에서만 사용을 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칸수는 이제 총 칠십이 칸짜리가 있습니다. 천산칠십일 용이 있고, 그 다음 육 층은 뭐와 관계가 돼서 또 풀게 되느냐, 황천살과 관계가 돼서 풀게 되고요. 그 다음 칠 층은 이건 또 무덤에서 이제 보게 되는데, 요것은 이제 육십 칸짜리가 있어가지고 투지 육십용이라고 육십 칸짜리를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이고, 그 다음 팔 층은 또 황천살과 연관이 돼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구 층은 문금이라고 해서 무덤에서 사용하게 되는 것인데, 자, 그러면 황천살은 어떤 것들을 가지고 사용을 하게 된다? 아, 일 층, 이 층을 계산과 그 다음 육 층, 팔 층을 계, 육 층과 그 다음 팔 층을 계산해서 쓰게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패철이 다 많지만, 아, 어떤 것은 사용을 하고 어떤 거는 양택과 그 다음에 음택에서 전부 다 사용을 하고, 또 어떤 층들은 무덤에서만 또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이 황천살은 양택이든 음택이든 지금 살고 있는 집이든 아니면 무덤이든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므로 요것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기준층이다, 제일 굵은 글씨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오 도씩. 그 다음 오 층, 여기 빈 공간 있는 게 여기가 오 층 라인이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칠 층 라인인데 총 칠십이 칸으로 되어 있고 육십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 제가 형세론에서 이야기를 했을 때 태식익육, 세형혈, 태식익육이라고 하는 이제 단어를 써가면서 형세론의 갈룡법을 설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형혈 태식익육에서 바로 뒷자리에 혈자리 바로 뒤에 잉이라고 불룩 솟아있는 그 지점에 올라가서 이제 태식 쪽으로 바라봐서 나침판을 계산하고 또 혈자리 쪽을 바라봐서 나침판을 돌려서 계산을 해서 아, 좀 더 더 좋은 기운을 받아보려고 이제 사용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것인데, 그렇게 이제 큰 사용은 아니고요. 그렇게 뭐 사용이 많이 된다 하는 건 아니고, 그 다음 이제 구 층의 분금, 이것도 역시 무덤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분금은 이제 무덤에서 관이 이러고 내려갈 때 이쪽으로 좀 더 틀면 좋은지 이쪽으로 조금 미세하게 사, 틀면 되는지 그거를 이제 측정하게 되는데, 그 비트는 각도가 삼 도 차이입니다. 삼 도. 아주 미세한 차이입니다. 그래서 그것 가지고 혈자리가 좋다 나쁘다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진짜 아, 형세론에서 세형열 태식익륙이 어떤지, 그 다음 형국론이 어떤지, 기본적인 좌향이 어떤지를 따지는 것이지, 여기에서 너무 작은 것까지는 오 층이나 칠 층이나 구 층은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나침판에 대해서 사 층이 어떠한 글자로 배속되어 있는지 찾아보고, 그리고 좌향이 아, 해자 사향이다, 인자 신향이다, 묘자 유향이다라고 어느 쪽에서 어느 쪽을 바라볼 것인가 하는 것을 강의하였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각 층이 어떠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가를 따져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로소 이 황천살이 궁궐에서도 사용하였고 서원에서도 사용하였고 사찰에서도 전통가옥에서도 사용하였던 황천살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황천살은 바깥에서 나쁜 기운이 들어오므로, 어느 방향에선가 나쁜 기운이 들어오므로 그것을 들어온다면 맞고 살고, 안 들어오는 터라면 안 맞고 살아도 된다. 그것을 공부하는 것이므로 우리 전통 조상들이 궁궐 서원 사찰에서 다 사용했으므로 이건 이제 또 열심히 또 배워서 집에서도 풍수 인테리어를 해서 그쪽으로 블라인드를 치거나 할, 블라인드를 치거나 화분을 놓거나 커튼을 치면 되는 것입니다. 조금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황천살에 대해서 알고 조금 대응해 보는 것도 좋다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